저희가 매주 팀평 영상 올려요. 무료 팀평 영상을. 거기에 이제 자기 계정이 올라오긴 하시면은 이제 그거 보고 팀평 받으시고 그러시는데, 거기에 댓글로 제가 무료 팀평을 받습니다.
피파모바일 무료 팀평하세요. 오월 넷째 주 요 영상에 달린 댓글 달아주신 분들 위주로 팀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닉네임 찬 칠일공님,
현재 팀을 너무 많이 갈아서 뭘 더 보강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현질은 백오십 정도 했는데 현재는 지놀라가 계속 마음에 걸려서 뭘로 바꿔야 될지 모르겠네요. 중미들도 너무 고민되네요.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알려주세요. 선수는 필요하다면 다 팔 수 있습니다.
백오십씩이나 현질을 하셨는데 지놀라가 계속 마음에 안 드시나봐요. 아, 지놀라를 백오십짜리를 육진 만드시는데 다 썼네.
어, 그래도 팀이 좋으신데? 이제 시작하신 지 별로 안 된 것 같거든요. 딱 봐도. 근데 각성이 굉장히 낮고
저 맨디가 개쌉 구데기라는 소문이 있거든요.
수비만 좋아진 게 아니고 골키퍼도 굉장히 좋았어요.
골키퍼가 좋아졌는데 저 맨디는 점프를 안 뛴대요.
요 맨디를 바꿨으면 좋겠다.
예.
투리님은. 저 같은 경우 요, 요 테오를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반응도 스부고 백십칠이긴 한데 좀 옛날 테오거든요. 질속 가속도 좀 느린 편이고.
풀백에 일반 수비를 달면은 좀 수비적이어야 되는데 얘가 테오가 또 공격적이잖아요. 반응도 달린 테오는 좀 공격적이란 말이에요.
음.
그럼 나갔다가 돌아온다 한참 걸려요. 그 오진이라서 얘도 좀 귀속일 것 같은데 얘보다는 좀 레드 수부의 플라이윙이나 스톤이나 글래디에이터 달린 풀백들을 좀 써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리고 과금력이 좀 있으신 분인 것 같기 때문에 카프데빌라 카프데빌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훨씬 안정될 것 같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약간 뚝배기를 좀 많이 하시나 봐요. 이 crouch 쓰는 거 자체가 나는 뚝배기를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사삼삼에서는 딸리지가 않는데 투미들로 쓰기에는 백십오 굴리트 육진이 좀 딸리지 않나.
음,
좋은 건 맞는데 조금 커버하기 힘들 것 같아요.
맞습니다.
굴리트 대신에 차라리 벨링엄 같은 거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어, 나도 벨링엄을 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드리는 거는 맨디, 굴리트, 테오를 바꾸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닉네임 배드보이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게임, 껨온 구독자입니다. 제가 시작한 지 십 개월이 다 돼가는데 팀도 구리고 성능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얼마 전 별돈 팔고 팀을 새로 맞췄는데 수비 계속 뚫려서 다시 바꿨는데 계속 역습 상황에서 뚫리고 헤딩 속수무책입니다. 티피는 없고 공격진보다 수비진 위주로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로 잠보르타는 제가 풀개감차나 크로스 때문에 쓰기에 잠보르타 제외하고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껨온 화이팅!
추가로 발락 칠진 도전하다 삼진으로.
그렇게 몰...
한번 배드보이님 한번 볼게요.
수비진을 이렇게 쓰시니까 털리죠.
어, 너무 좋아하는 도미야스가 있는데 근데? 여러분 이게 또 확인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 도미야스를 쓰면 수비진이 뚫린다.
아니 저게 진화를 안 해놓고 안 해놨잖아요.
<laughs> 항상 우리 투리가 추천한 도미야스를 쓰셨는데도 수비가 좀 뚫렸다. <laughs> 근데 월클 하면서 뚫린다? 수비가? 이거는 조금 손가락 문제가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좀 근데 일단은 지금 시대에는 저 공격성 스킬 부스트를 가져가기에는 조금 딸릴 것 같아요. 진화가 낮으니까 수비 영향을 조금 더 많이 받을 거거든요. 그래서 키도 크면은 차라리 도미야스랑 좀 자리를 바꾸시는 게 마-, 나을 것 같고, 예.
음, 요렇게 자리를 바꿔라 도미야스랑.
바스토니가 공중장악력이 더 크거든요. 공격성 스킬 부스트라.
음, 그치. 이런 분들의 특징이 별돈 팔고 팀 맞췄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걸 자꾸 팔고 새로 맞추고 없고 팔고 갈아엎고 여기 각성도 낮고 강화도 낮고 팀도 낮고 팀이 발전을 못하는 겁니다 결국에. 그러니까 하나를 사더라도 좀 오래 쓸 수 있는 선수를 처음부터 잘 골라서 그 선수로 좀 오랫동안 밸런스 있게 팀을 맞춰야지, 한 선수 바뀐다고 하고 드라마틱하게 일몰가 잘해지지 않습니다.
직작하시면 손해보니까요. 도미야스도 그냥 이대로 놔뒀다가 이십억 모이면 도미야스 사고, 또 이십, 삼십억 모이면 바스토니 사고, 그렇게 하나씩 바꿔가세요. 아, 그리고 저 데이비스가 높낮 아니에요? 그럼 저거를 이제 보보나 보낫이나 보나오브로 바꿔주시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차라리 백십이 말디니를 고진으로 쓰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리고 뭐 베이스 월드컵 베이스 카드들 있잖아요. 뭐 테오라든지 그런 거 쓰셔도 훨씬 데이비스도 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팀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닉네임 코리아 원찬이라.
어, 포메이션은 사일일이 쓰시고 현재 수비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아 근데 읽기가 좀 어렵게 글을 쓰셨다. 음. 그리고 제가 일모를 주로 하니까 뭐를 수정할까요? 깨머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티피는 육천만 티피예요. 그리고 스트라이커 문제예요. 알려주세요. 그리고 제가 미드필더는 베론 아니면 피구를 쓰는데 뭐를 바꿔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껨온 재밌게 보고 있어요. 사랑해요.
아, 감사합니다.
어, 일단은 딱 말씀드리면 사일일이 narrow는 웬만하면 일무에서 좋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사일일이 narrow를 쓰려면 풀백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호카 정도는 뭐 어떻게 공격적으로 쓰실 수 있다 치는데 트리피어 같은 애들 쓰면은 너무 힘들고, 풀백의 공격성이 높기 때문에 요 센터백 두 명의 커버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쿠만이랑 토레스는 커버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예, 토레스도 앵커 skill boost고 쿠만은 아예 키도 작고 또 physical skill boost라 그렇게 커버력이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속도가 좀 올라가는 지금 실축의 김민재 같은 느낌이 있는 그런 선수들을 wall skill boost나 stone skill boost 있는 선수들로 좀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베컴을 수비형 미드필더로 두면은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에 미드필더에 보보보가 다 있어요. 보보 보보 보보. 얘네도 이제 중원에서 좀 압박을 해주거나 중원 장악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피를로, 베컴, 베론 셋이 두면 수비는 누가 합니까?
그렇지.
수비적인 미드필더 한 명을 써줘야 되고,
지금 막 이렇게 육천만 티피밖에 없으시다면은 이번 발자국 이벤트를 좀 열심히 하셔서 거기서 이제 수급을 해서 다른 선수들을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손볼 데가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나중에 베컴 오진 받잖아요. 베컴 오진을 베론 자리에 놓고 어, 수비형 미드필더 하나 사요.
백건 오지면 바꿔. 수비형 미드필더를 하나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무슨 수비형 미드필더를 사야 되냐? 저희 뉴비 스쿼드에 있습니다.
원찬님 같은 경우에는 게임 일단 열심히 하시는 게 팀평보다 중요하다. 나는 호호님
안녕하세요, 팀 편성합니다. 사 일 이 일 사 와이드를 와이드를 <laughs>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평소 좋아하는 선수나 예쁜 카드 위주로 사다가 보니까 이번에 다시 성능으로 가고 싶어서 팀가라고 맞췄습니다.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귀속인 애들은 영진으로 떨궈서 파는 게 현재 상태에서 이득일지 아니면 나중에 돈 모아서 다시 사고 진재로 써야 할지 고민이 되네요.
항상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일일이 와이드를 쓰고 계시고,
호날두랑 밀러 같은 귀속인 선수들을 사셨네, 로드리랑.
음, 음. 이 정도 스쿼드에서 이 세 명은 바꾸면 안 됩니다. <laughs> 더 쓰셔야 돼요. 와이드 전문가로서 어떻습니까?
근데 사일일이 와이드는 얘가 중앙 지역을 다 커버를 해야 돼요.
음,
어, 중앙 지역을 다 커버해야 되고, 굴리트도 높보고 잠브로타도 높보잖아요. 얘네 수비 잘 안 온단 말이에요. 그럼 얘 혼자 해야 되는데 따라가면은 볼돌 되는 거예요. 얘 혼자 뛰어다녀서 로드리가 라크 때문에 좋아도 다른 선수로 좀 바꾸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요 수비수 두 명, 센터백 두 명은 바꿔줘야 되지 않나. 이제는 옛날에 너무 옛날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요새는 가속을 올려줘야 됩니다. 수비수도.
가속을 안 올려주면은 공격수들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역습이나 이런 거 쫓아갈 수가 없어요, 정말로. 퓨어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깡스탯이 괜찮기 때문에 일단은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요 돈나룸마도 지금 괜찮은 가성비니까 요 풀백들 또 더리흐트나 이런 거 싸거든요.
아까 귀속을 내려 팔아야 되나 고민하셨잖아요? 로드리는 내려서 파시고 그 남은 돈으로 두 자리를 일단 하시고 돈 더 모으시면 라크루아를 좀 바꾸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일단 한 자리는 더리흐트다. 이렇게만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홍호님.
그래서 저희 영상에 달린 무료 팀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